하나, 하나, 둘, 우샤. 됐나, 됐나. 자, 천천히 한 번 더. 여기서 한 번 힘 써야 돼. 하나, 둘, 우와.
아, 씨. 이거
내릴게. 발 조심, 발, 발.
네. 네.
얘 그럼 얘가 이쪽에 놓으실 거예요? 얘 엉덩이를 저기 놓을 거예요? 여기 놓을 거예요? 여기 놓을 거예요? 엉덩이.
엉덩이 여기 들어가.
아니 이쪽으로 좀 가야 되네?
네. 근데 여기서 엉덩이 여기 들어가도 돼.
이게 바닥이 이게 바닥이죠.
여기도 상관없어요.
아니 기둥이 딱 가려갖고.
근데 이거 밀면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?
엉덩이 기둥 가리면 보기 싫으니까. 얘는 일자잖아요. 튀어나온 데가 없으니까 이쪽이 밑으로 가는 거지. 뒤집어.
얘가 이렇게 하나.
됐습니다.
근데 제 조금 더 올리셔야 됩니다. 보강대가 걸려 있어서.
안 될 것 같다, 안 될 것 같다. 내릴게. 발 조심, 발, 발.
네. 네.
이렇게
대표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
어디?
이거 들어도 유리 못 꼽을 것 같은데.
최대한 들어가야죠. 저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요, 안으로.
아 이게 뒤집혀야 되는 거 아니야?
네?
뒤집혀야 되는 거 아니야?
뒤집어야
바닥이 어디 갔어? 여기 있네?
바닥이 있어요. 바닥이.
아니, 아까 방향 맞다며 또. 난 맞은 줄 알았잖아. 반대로 뒤집어내래.
그러니까.
반대로 뒤집으면 여기 잡아야 되는데? 제 하나 여기 잡아갖고 여기 잡아당기면 뒤집어지잖아, 유리. 저걸로 각도 몰아갖고 안 되겠지?
각도로 여기서 거는 건 안 될 것 같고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크레인 걸고.
지게차를 살짝 들어볼까요? 돌아가나? 위험하겠지? 얘 풀어갖고 여기 거시죠. 얘 힘 안 받잖아, 지금. 안 떨어질 것 같아. 요거 풀어갖고 여기다 걸어봐. 여기다.
아 위에서 돌리면 유리 깨질까?
내려서 올리셔야 돼.
자, 한번 살살 해봐야죠.
좀 밑으로 빼줘야 돼.
한번 해볼게요.
대표님, 여기 유목 하나가 왜 이렇게 애를 먹여요?
그러니까 말이야, 이거. 아, 이거 진짜 안 되네. 잘랐는데도 안 돼.
어,
워낙 무거운 데다가 모양도 방향이 세 방향으로 뻗어 있고 폭은 좁고, 이 등치 봐보세요.
예.
여기 올리려고 그러니까. 이것도 대면 깨지잖아요. 어떻게든지 올려야죠.
이렇게 안 들리는 유목이 있었어요?
이번엔 처음입니다.
<laughs>
이렇게 안 들리는 거.
워낙 대형 유목들을 쓰다 보니까 또 안전하게 또 세팅해야 되기 때문에 좀 유목 무거운 것들은 신중하게 체결을 하죠.
음, 예. 음.
일단 그걸 당겨볼게. 당기면서 놔볼게. 놓은 상태로 하고.
당깁니까?
놉니다. 이거 이쪽에 걸어야지 안 딸려고 하겠다. 이 윈치를 여기다 걸어야지 지게차가 대줘. 팔레트 돼가지고. 후크가 글로 좀 더 가야 된다고. 그래야 네가 상상해봐. 잡아당기면 후크가 저쪽에 있으면 약간 이렇게 오잖아. 그럼 이렇게 되잖아. 후크를 저 뒤로. 좀만 더, 좀만 더. 한 번만 더. 또 뒤에 얼마큼 남았어요?
뒤에 30cm 남았습니다.
한 3cm?
예.
좀만 더. 좀만 더. 또.
이거
이거 그래도
이렇게.
저 유목을 왜 날리는 거예요? 자르.
지금 천 더 올려야지 유리를 꼽을 수가 있어 갖고요.
아,
저기 위에 다 있는 부분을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.
유리 있었으면 절대 세팅 못했네. 사실은 그동안 이제 항상 유리가 있는 상태를 했거든요.
예, 예.
없이 하니까 편하긴 하네. <laughs> 진짜 편하네.
거리가 안 된다, 거리가.
거리가. 안 돼, 안 돼. 이만큼 있어.
하고 이제 높이를 이만치 높여야 돼.
그대로 올리는데 얘가 더 이쪽으로 가게?